21학년도 수능특강 물리학2 전류에 의한 자기장 3.2번 문제입니다. 자, 우선 여기서는 이제 A에서의 전류의 방향이 나와 있죠. 그래서 A에서의 전류의 세기를 IA, B에서의 전류의 세기를 IB, C에서의 전류의 세기를 IC라고 그러면, 자, A에서 생기는 우선 방향을 보면 A의 전류에 의해서 생기는 P에서의 자기장의 방향은 이쪽 방향이 되겠죠. 그리고 얘가 BA가 되고, 그러면 C에 의해서는 X축 방향으로의 자기장이 생기니까 B에 의해서 생기는 자기장의 방향은 제로가 되기 위해서는 Y축 방향의 성분이 없어져야 되니까 이쪽 방향이 되면 Y축 방향이 소거가 되겠죠. 이거와 이게 소거가 되니까, 그래서 B에 의해서 생기는 자기장의 방향이 이 방향이 되기 위해서는 B는 지면으로 들어가는 방향이 되겠죠. 그리고 B와 A를 합하면 얘가 BA 플러스 BB가 되는가, C에 의해서 생기는 자기장이 마이너스 X 방향이 돼야 되겠죠. BC가. 그래서 얘가 같으면 소거가 돼서 없어지니까 C에 흐르는 전류는 지면으로 나오는 방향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A에서 생기는 자기장의 크기는 루트 2 D분의 IA가 되고, B에 의해서 생기는 자기장의 크기는 루트 2 D분의 IB가 되는데, Y축 성분이 같아야 되니까 Y축 성분은 2D분의 IA고 얘도 2D분의 IB가 되죠. 얘 두 개가 같아야겠죠. 그래서 IA는 IB가 되겠네요. 그래서 얘를 I로 놓고 IA와 IB의 BA와 BB의 X 성분을 두 개를 합한 거 보면 BA 플러스 BB는 D분의 I가 되겠죠. 얘가 2D분의 IC가 돼야 되니까 IC는 2I가 되겠네요. 그래서 I, A, IB를 I라 그러면 IC는 2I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보면 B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은 XY 평면 수직으로 들어가는 방향이다. 들어가는 방향이 맞죠? 그래서 이건 맞고, 니은을 보면 전류의 세기는 C에서 A에서의 두 배이다. IC가 A에서의 두 배가 되죠. 그래서 니은도 맞겠네요. 지금 O에서 ABC에 흐르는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은, 자, O에서는 X에 의한 방향은 아래쪽 방향이 되고 Y에 의한, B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 위쪽 되는데 크기가 같으니까 없어지고, C에 의한 방향은 마이너스 X 방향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X 방향이 되겠네요. 그래서 디귿은 틀렸습니다. 맞는 것은 기역 니은이니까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